아무튼 네, 오늘 사인회는 여기서 끝이고요. 내일도 사인회가 있을 예정이고 저는 다음 주에 일본으로 출국을 합니다. 일본을 나가서 일본에서 팬미팅 겸 쇼케이스 겸 팬클럽을 새로 이제 이전을 해가지고 새로 오픈을 했기 때문에 이벤트를 함께 할 예정이고요. 네.
우리도 팬클럽 이벤트 해줘요.
한국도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Thank you 3기 이런 거 하면 너무 좋잖아요, 맞죠?
네.
네. 1, 2기 있으세요, 여기?
네.
네.
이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.
그러면 또 3기를 모집해가지고 함께 1, 2, 3기 다 모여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네요. 그쵸?
네.
네, 음반은 또 계속 작업 중에 있으니까요. 다음번에는 조금, 아마 일본 음반이 될 것 같아요. 일본 음반이 먼저 나올 것 같은데, 네, 신나는 댄스곡으로 일단 보여드리고, 다시 또 이제, 네, 좋은
춤춰요?
어쿠스틱한 음반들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라고요?
춤춰요?
춤추냐고요? 저요? 나는 모르겠어요.
왜요?
댄서분들이 직업이 댄서잖아요. 우리 댄서 형님들이 계시니까 그거는 춤을 잘 추는 댄서 형들이 하시고, 예. 저는 네. 나는 또 지휘 이런 거 좋아해요. 내가 이렇게 하면 날아가고 이렇게 하면 앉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니까. 네, 아무튼 네, 좋은 음반 또 준비할 테니까요. 여러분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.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혹시 사인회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우산 꼭 챙기시고요. 밖에 나가시는 분들도 우산 꼭 챙기시고. 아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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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아, 노래, 노래, 노래.
네, 오늘 토요일 함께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빨리, 빨리.
좋은 토요일 저녁 보내시고요. 네, 이상 인기 많은 연예인들만 만나는 열애설의 주인공 김규종이었습니다. 네, 왜요? 너무 좋잖아. 나 잠깐 즐겼어요. 연락이 엄청 오더라고. 그래서 즐겼지. 무슨 일이지? 그런데 김풍이 형이 문자가 온 거예요. 풍이 형께서 야, 음반 나왔다고 이런 걸 거짓말로 내도 되는 거야? <laughs> 그래서 제가 낸 게 아닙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너무 즐거운 기억이었습니다. 네. 네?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시죠? 별로 없네. 별로 없더라고. 안 믿더라고요, 다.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. 그럴 나이야. 이러면서. 네, 어느덧 32이 돼버렸네요. 하지만 저는 네, 완두콩과 함께 하니까요.
에이.
완두콩과 연애를 하고 음악이랑 결혼을 할까?
에이.
음악이랑 연애를 하고 <laughs> 완두콩이랑 결혼을 할까요?
그냥 사람이랑 결혼해요.
아니요.
예쁜 여자라, 예쁜 여자라.
사람이랑 결혼하라고요?
예쁜 여자라.
아직 결혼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 네, 예쁜 노래, 좋은 노래 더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고요. 올해는 더 많은 활동을 하려고 되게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예능이 되었건 연기가 되었건 꼭 TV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잘 가요. 잘 가요.
끝났어. <laughs>
네, 안녕.
노래 불러줘요.
내일 봐요. 꼭 보길. 갈게요.
안녕. 안녕.